안녕하세요, ETC Game입니다. 이번에 볼 게임은 더블 머니라고 하는 게임인데요. 돈 싫어하시는 분들 없죠? 돈에 관련된 그런 게임인데요. <laughs> 게임 내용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요. 계산이 좀 상당히 빨라야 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바로 한번 해보죠. 자, 가위가위보로 해가지고 먼저 순서 정하는 것 같은데요. 음, 남자는 주먹이죠? 주먹. 오, 이겼습니다. 자, 보자. 지금 서로 십 달러씩 가지고 있고요. 앞에 이 카드로 해가지고 돈을 불리는 것 같아요, 느낌이. 음, 뭐가 좋을까? 가장 센 거는 백 달러 같은데. 자, 백 달러 가져가고, 상대방은 오, 그쵸. 두 번째 안으로는 최적이죠. 그 다음에 보자. 곱하기 팔이 제일 나은 것 같은데, 그죠? 오케이, 팔백팔십 달러. 좋아요. 자, 그리고 나서 칠십오 달러. 일단 이제 상대방은 저를 못 따라잡아요. 이제 이십 달러 가져오고, 이거 먼저 한 사람이 뭐 판단력만 좀 이상하지 않으면은 무조건 이기는 게임이네. 와, 심지어 또 엎어버렸어. <laughs> 오, 좋은데요? New item. 오, 반지가 있는데, 근데 저는 눈에 띄는 게 뭐냐면은 지금 이 손이 뭔가 좀 리얼하면서 좀 불쾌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손목은 또 왜 이렇게 얇어? <laughs> 운동 좀 해야겠어요, 이분. 자, 보자. 이거를, 아, 이런 식으로 저는 여기다 끼겠습니다. 음, 뭔가 부자의 상징 그런 아이템인가? <laughs> New card unlock 해가지고, 이거는 딱 봐도 이제 그 금액을 깎는 것 같죠? 금고 같은 데가 있는데 돈이 이렇게 쌓이고 있네요. 아, 엄청 조금이구만. <laughs> 마켓. 오, 미국 땅이 있고요. 오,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오너, 오퍼. 뭐 그래요. 아직까지는 뭐 없네요. 자, 다음 판 가보죠. 자, 이번에는 찌를 내볼까요? 오, 비겼고요. 한 번 더. 오케이, 이겼습니다. 이거 그냥 이기게 해주는 거 아닌가? <laughs> 자, 일단은 보죠. 음, 천 퍼센트가 눈에 띄는데 천 퍼센트면은 열 배거든요? 그냥 천 퍼센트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 뭐야? 아, 아, 아. 야, 그러면은 퍼센트는 거기 금액에 맞춰가지고 더 주는 거고, 곱하기는 가지고 있는 금액에서 그냥 하는 거군요. 음, 그럼 퍼센트가 더 좋구만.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십은 좀 아끼도록 하죠. 좀 더 등치가 커진 다음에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짜. 자, 이제는 백오십 달러가 제일 좋겠죠. 자, 상대방은 백 달러. 어, 좀 더 덩치가 커지기 전에 지금 이십 퍼센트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래요, 지금 하죠. 깎아버리고, 그 다음에 오케이. 음, 이거 이겼죠? 가져오면 오케이.
음, 전판에 비해서 금액이 좀 짜네요. 이겼고요. 어, 멀티플? 오, 잠깐만. 아, 못 봤어. 다 똑같은 거 아니었나요, 방금? 어, 그래요. 일단은, 야, 이거 플레이스테이션인가요? 아니면 오징어 게임인가요? 그 문양이 좀 생각이 나는데, 뭐 어쨌든 요거 세 배. 오호, 좋아요. 자, 또 아이템이 나왔는데요. 또 반지야? 어, <laughs> 그럼 여기다가 브론즈 아이템 해가지고, 어? 조합이 또 되는 건가 본데? 이렇게 하면은, 아, <laughs> 실버로 업그레이드. 오케이. 금고에 또 조그마한 돈이 쌓였습니다. 자, 다음 판 또 한번 가보죠. 일단 상대방이 컴퓨터가 확실한데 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빠를 내볼까요? 오, 비겼고요. 어, 상대방 지금 반지가 좀 특이한 게 있는데? 찍. 오케이, 이겼고요. 오, 이번에 뭐가 좀 다른데? 잠깐만. 그러면 일단 이거 가져. 뒤에 거 안 되나? 어, 뒤에 거 안 되는 거 같네? 이거 앞에 있는 거 가져가죠. 이백이십오 달러. 당연히 십 퍼센트 가져가겠지. 그러면 저는, 어, 잠깐만. 지금 보면은 마이너스 이십 아니면 사백 퍼센트 같은데, 음, 사백 퍼센트가 낫겠죠? 순서상. 잠깐만, 이러면 나한테 공격 들어올 텐데? 그래도, 어, 뭐 마이너스 이십이면 좀 싸죠? 그 다음에 저는 곱하기 오. 야, 오천 달러. 오호. 좋습니다. 어, 한 번 더 있네? 천 퍼센트. 야, 난 부자야. <laughs> 우와, 오만 육천 달러. <laughs> 요즘 환율도 엄청 센데. <laughs> 음, 잠깐만. 이거 이십오 퍼센트 맞으면은 저는 좀 크거든요, 타격이. 일단 없애버리자. 아, 나누기 이가 좀 많이, 아! 아, 내 돈, 아. 가짜 돈이지만은 정말 아깝습니다. 음, 자, 육십. 아, 두 배나 날려먹었어. 아, 진짜 내 돈 잃은 것처럼 너무 아까워요. 멀티플? 광고? 안 봐. <laughs> 자, 또 반지고요. 음, 이거 뭐 의미가 있나, 반지가? 끼고 하나 더 돼? 오, 이렇게 하고 이거 조합 되나? 아, 다른 반지구나. 어, 뭐 이대로 가죠. 새로운 카드가 또 풀렸고요. 이번에는 스틸이네. 와, 오십 퍼센트를 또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카드가 있군요. 음, 재밌네요. 확실히 금액대가 좀 세니까는 금고에 좀 많이 차네요. 그리고 요 마켓에 뭐가 뜨는데, 오, 잠깐만. 집을 사는 건가?
이렇게 해가지고, 와, 오, 이 게임 정말 단순하지만은 뭔가 그 가상의 그런 부자가 되는 느낌이 들어서 게임하는 맛이 있네요. <laughs> 판타지에 그런 잠기는 느낌이 듭니다. 일단 삼만 이천 달러가 있고, 어, 집들이 좀 많이 허름한데? 음, 확실히 만 오천 달러 집은 좀 많이 허름하네요. 그냥 가장 비싼 집으로 사죠. 오십 퍼센트 세일이 있는데 뭐 그냥 사죠. 자, 샀고요. 이제 미국의 어느 한 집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어, 천사백 달러로 살 수 있는 거는 없고요. 음. 자, 또 이제 돈 벌러 가야죠. <laughs> 자, 가위가위보. 이번에는 묵. 아, 졌어. 오, 잠깐만, 이거 지는 것도 뭔가 일부러 그렇게 해놓은 건가? 자, 보자. 백 퍼센트가 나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은 좋아요. 그 다음에 보자. 스틸은 좀 아끼도록 하죠. 일단 이백오십 퍼센트 가져오고, 상대방은 오, 벌써 스틸 동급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두 배. 그리고 아, 이번 판 너무 판돈이 좀 적은데? 가져오고, 자, 다음 카드. 자, 상대방 오십 퍼센트 가져갔고요. 음, 그러면 보자. 뭐가 낫지? 깎는 게 나을까? 이것도 잘 봐야 되거든요, 지금. 뒤에 카드들을. 내가 이십오 퍼센트를 깎으면은 얘가 이백 달러 가져갈 것 같은데, 아, 그렇다고 해서 또 백 달러를 먼저 가져가면은 얘가 분명히 오백 퍼센트 가져갈 거예요. 아, 뭐가 좋지? 그래, 이거 한번 가져가 보자. 백 달러. 그 다음에 상대방은, 오, 잠깐만. 아, 이것도 오백 퍼센트 갖고 가면은 깎았을 때 좀 많이 깎이는데. 예, 일단 가져가자. 음, 좋아요. 삼천사백 깎이고, 음, 그러면은 이백, 아, 가져가는 게 나은가, 깎는 게 나은가. 일단은 이겼어요. 지금 얘가 뒤집을 수 있는 수단은 없는데 최대한 덜 깎이는 걸로 가야 되거든요. 보자. 그러면 이렇게 하겠다. 음, 하고 과연 선택은? 음, 오케이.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백 달러는 못 받았지만은 제 돈은 지켰어요. 오, 이백오십 퍼센트. 보자. 그러면은 나는, 음, 백 퍼센트. 오케이. 오십 퍼센트. 그러면은, 아, 여기 뒤에 세 배가 가장 그거네. 이백 달러만 가져가고, 상대방은, 오! 야, 좀 약간 계산이 좀 딸리네. 그러면 이렇게. 오케이. 만 육천 달러. 좋죠. 야, 이십 달러는 이제 뭐 껌이죠. <laughs> 다음 카드고요. 오, 스틸. 야, 씨. 그러면은 뭐가 낫지? 일단 깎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깎고.
그리고 보자. 어우, 금액이 크다 보니까는 조금만 퍼센트라도 많이 날아갑니다. 오백 퍼센트. 이거 완전히 가져가라고 좋네. 오케이. 와, 육만 오천 달러. <laughs> 상상만 해도 즐거워지는데요. 그러면은 사십 달러 가져가고, 그 다음에 오케이. 이러면 끝나죠? 와, 또 엎으면은 오, 진짜 난 부자야. <laughs> 이번에 광고 보고 곱하기 하도록 하죠. 자, 지금 세 배가 여기 있었는데 보자 보자 보자. 따라가면 세 번째가 세 배예요. 여기. 오케이, 세 배. 와, <laughs> 이십일만 달러. 와, 진짜 부자야 나는. <laughs> 어우, 상상만 해도 너무 즐거워지는 게임이에요 이거. 진짜 별거 아닌데 말이죠. 조합을 하고, 오, 이 별표는 뭐야? 이렇게 하고, 오, 이렇게 또 조합하고, 야, 멋있는데요. 오케이. 자, 또 새로운 카드가 풀렸는데요. 이번에는 무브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금고에 돈이 좀 많이 쌓이고 있죠? 오, 이런 뭔가 이렇게 돈이 쌓이는 것까지 그래픽으로 잘 해놨네요. 이러면 돈 버는 맛이 좀 있지. <laughs> 자, 그러면 또 시장 한번 가볼까요? 이거 부동산 같은데 느낌이. 오, 가지고 있는 돈에 맞춰가지고 또 새로운 땅이 추천이 되고 있어요. 애리조나. 오, 이십만 달러. 와, 근데 집들이 좀 그렇게 아주 막 고급스러워 보이진 않은데? 하긴 뭐 서울 집값 따지면은 이십일만 달러도 그렇게 많은 돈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장소해가지고 그 미국에 있는 그런 그 지역들이 나와 있는데, 음, 실제 있는 집의 그 사진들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실제 사진인 것 같긴 한데. 그러면은 뭐 제일 비싼 거 요거, 요걸로 사죠. 할인 없이 그냥 아주 생돈으로. <laughs> 왠지 다음 판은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한번 가보죠. 자, 오, 세 번째, 다섯 번, 다섯 번째. 요거, 요거. 세 번째 곱하기 오. 요거? 아, 아, 잘못 봤어. 이렇게 하면은 판돈이 살짝 올라가고요. 나만 올라가네? 자, 가위가위보. 이번에는 찌를 내죠? 오, 이겼습니다. 자, 시작은 오십 달러인데, 아, 이거 불리한데, 이러면. 이백오십 달러 뺏기는 거 아니야. 자, 오! 뭐지? <laughs> 그러면은 나야 좋지. 아, 잠깐만. 아, 이거 이백오십 달러를 내가 가져가면은 얘가 십오 달러를 나한테 쏘던지 아니면은 더 큰 거 가져갈 텐데 살짝 고민되는데요. 음, 그러면은 이백오십 달러 주고 이백오십 퍼센트를 가져가죠. 십오 달러 마이너스. 자, 일단 이거 가져가면은 그러면 나는 요거 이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오케이.
자, 두 번째. 자, 이번에는 오십 달러부터인데, 아, 이거 먼저 하는 게 살짝 불리한 것 같은데. 자, 가져가고 이백오십 가져가겠지. 오케이. 그러면은 나는 지금 만약에 이십오 달러를 제가 가져가면은 얘가 이백 퍼센트를 분명히 가져갈 거기 때문에 오십 달러만 가져가죠. 그리고 근데 지금 보니까는 요 플러스 이 moves가 약간 뭔지 제가 잘 모르겠거든요. 스페셜 카드 같은데, 어, 이거 한번 가져가 보죠. 뭐 하는 카드야? 아, 한 번 더야? 오, 야, 이거 조커 카드 같은 느낌이네요. 음, 오, 심지어 지금 곱하기 오예요. <laughs> 오케이. 만 달러. 그 다음에 보자. 아, 저 스틸이 좀 약간 걱정되는데? 일단 제 돈을 지키는 걸로 좀 가져. 이렇게 하고 가져가고 스틸로 뺏어가고. 오케이, 좋아요. 일단 뭐 상대방의 돈은 그렇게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금액이 안 되는데 제 돈이 뺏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오, 이번에는 이백오십 퍼센트 아주 화끈한데요? 아, 잠깐만. 아, 나누기 삼 너무 세잖아 이거. 아, 순서 먼저 보낼 수 없나? 뭐 어쩔 수 없죠. 이렇게 하고. 아, 너무 아까워. 아, 내 돈. 아, 가짜 돈이지만 너무 아깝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번에 백 퍼센트 가져가면은 스틸로 뺏어가고, 그리고 나서 뭐 이 정도면 줘도 되죠? 솔직히 지금 오만 육천 대 이천 달러 말이 되나요? <laughs> 다시 한번 곱하기 오구요. 오우, 난 부자야 지금. <laughs> 이십팔만 달러. 오케이. 어, 보자. 이거는 이백오십 달러 가져가고, 그 다음에 십 퍼센트 깎고. 야, 얘는 지금 뭐 지금 돈이 이천 달러? <laughs> 자, 마지막이고요. 음, 일단 가져가고, 상대방은, 자, 그러면은 내 돈을 지키려면은 나누기 이를 해야겠죠? 제가 나누기 이 당하면은 너무 큽니다. 좋아요. 그리고 아, 이러면 끝났네 이제. 요거 가져가고 여기까지. 와, 아주 좋아요. 자, 또 금고에 돈이 차곡차곡 쌓이고 있네요. 이거 다 채우려면 얼마까지야? 오, 꽤 많이 쌓이는군요? 뭔가 돈이 쌓이는 거는 참 좋은데 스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액수가 진짜 커지면은 이 쌓이는 시간만 꽤 걸리겠어요. 자, 그러면 이 돈을 들고 또 한번 마켓에 가보죠. 오, 이거 뭐야? 네바다.
확실히 조금 이제 금액대가 세지니까는 집이 조금 괜찮아 보이네요. 오호. 오, 이거 되게 좋아 보인다. 차고도 하나 보이고. 아, 이거는 차고가 두 개네? <laughs> 괜히 쓸데없이 이런 고민을 해보게 되네요. <laughs> 그러면은 뭐 요거 사죠. 별거 아닌 게임인데 정말 뭔가 그 환상에 젖어가지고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게임이네요. 네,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더블 머니라는 게임이었고요. 정말 뭐 별거 아닌 게임인데 뭔가 게임하면서 계속 돈이 벌리는 거가 기분이 아주 좋아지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셈이 좀 빨라야 되는데 뭐 그렇게 어려운 셈은 아니었고요. 그냥 간단하게 뭐 곱하기, 나누기, 빼기 그런 것만 할 줄 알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아요. 게임의 설계 자체도 그냥 플레이어가 어떻게든 이길 수 있게 해놓은 것 같고요. 뭐 그렇게 어려운 게임은 아니었습니다. 재밌어 보셨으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